생쥐의 씨름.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하지만 마음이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는 산에서 일을 하다 잠시 쉬고 있었죠. 좀 쉬었다가 해야겠다. 그때 어디에선가 양자! 양자! 씨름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할아버지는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봤더니 큰 생쥐와 작은 생쥐가 씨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저 둔둔한 쥐는 부잣집에 사는 쥐고 저 마른 쥐는 우리 집에 사는 쥐잖아. 양자! 양자! 아, 아야! 칙칙! 아이고야, 우리 집 마른 쥐가 또 졌네. 이렇게 계속 지기만 하다니. 할아버지는 집에 돌아와 할머니에게 산에서 본 생쥐의 씨름에 대해 이야기를 했죠. 우리 집 쥐가 자꾸만 지다니 그게 참 속상하고. 영감, 우리가 떡을 만들어서 생쥐에게 먹입시다. 그러면 분명 힘을 얻어 이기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는 떡을 함께 만들었어요. 쪼무락 쪼무락 주무럭 주무럭. 그리고는 생쥐 구멍 앞에 갖다 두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난 할아버지가 산에 갔을 때 어제처럼 다시 씨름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아버지는 남 뒤에 몰래 숨어 내다보았죠. 양자! 양자! 양차! 찍찍! 그런데 이번에는 마른 쥐가 둔둔한 쥐를 번쩍 들어 휙 던져버렸죠. 아니, 이럴 수가. 네가 나를 이기다니. 갑자기 왜 그렇게 강해진 거야? 튼튼한 부잣집 쥐는 마른 쥐에게 물었어요.
그거야. 우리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만들어준 맛난 떡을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뚱뚱해지고 건강해진 거야.
너는 참 좋겠다.
하지만 너의 집은 부잣집이잖아.
우리 집은 부자지만 주인이 나를 위한 음식을 만들어주지는 않아.
그래? 그럼 오늘 밤 우리 집에 와봐. 아마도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떡을 만들어주실 거야. 쥐들의 대화를 들은 할아버지는 집에 돌아와 이야기를 할머니에게 들려주었어요. 그럼 오늘 떡을 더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영감, 떡 좀 더 만들어줘요. 나는 쥐들 위해 삿발을 만들게요. 쪼무락, 쪼무락,
주물러,
주물러. 이렇게 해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맛난 떡과 삿발을 센치 구멍 앞에 놓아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맛난 떡과 삿발을 센치 구멍 앞에 놓아주었어요. 그날 밤이었어요.
와, 맛난 떡이다.
어, 멋진 삿발도 있어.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셨나봐.
정말 고마운 일이야.
센치들은 떡과 삿발을 받아서 아주 기뻤어요. 응, 정말 맛있어.
냠냠냠. 아주 꿀맛이야.
우리 내일 이 삿발을 메고 씨름놀이 하자.
그래, 좋아.
맛난 떡을 배불리 먹자 부잣집 센치는 행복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감사의 표시를 해야겠어. 이 정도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넉넉하게 사실 수 있을 거야.
부잣집에서 가지고 온 많은 돈을 부엌 앞에 놓아두었죠. 해가 뜨자 깜짝 놀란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깨우며 말했어요. 영감, 이거 좀 봐요.
아니, 이렇게 많은 돈을.
그 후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부자로 오래오래 센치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